안녕하세요. 음식이 약이 되는 시간입니다. 어제 저녁에도 잠 못 이루고 천장만 보셨나요? 잠이 보약이라는 말, 시니어에겐 진리입니다. 약 없이도 꿀잠 자게 만드는 천연 수면제 음식을 소개합니다. 시작하기에 앞서 필독 주의사항입니다. 본 영상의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입니다. 개인의 체질이나 질환에 따라 효과가 다를 수 있으니 현재 병원 치료 중이거나 특이 체질인 분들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 후 섭취하시기 바랍니다. 상추 줄기에 있는 하얀 진액, 락투카리움 성분은 천연 진정제 역할을 합니다. 저녁 식사에 상추를 곁들이면 몸이 이완되며 잠이 잘 옵니다. 또한 따뜻한 우유 한 잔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합성을 도와 깊은 잠을 유도합니다. 오늘 밤은 부디 편안하게 단잠 주무시길 바랍니다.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지금까지 음식이 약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